저는 귀가 들리지 않는 청각장애인 포토그래퍼입니다. 사실 원래는 사무직으로 직장을 다니고 있었는데요. 어려서부터 좋아하던 이 사진이 제 일이 된 지는 아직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 아무래도 말을 할 수도 들을 수도 없는 저희 청각장애인들에겐 여러 기회가 남들만큼 주어지지는 않았거든요. 그런데 저도 이제는 여러분들과 이렇게 대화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사진을 찍으며 다양한 곳에서 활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노하우요? 당연히 있죠. 바로 장애인 기회소득입니다. 사회활동이 보통의 사람들보다 어려운 저희 장애인들에게 기회소득을 제공해주는 정책인데요. 덕분에 저는 문화, 여가, 교육활동은 물론 제가 좋아하는 여행을 다니며 사진도 찍고 또 그것을 제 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그동안 올린 사진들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며 참 즐거운 이야기도 많이 나눌 수 있었는데요. 댓글과 메시지로 전해주시는 그 모든 따뜻한 말씀들을 통해 오늘을 살아갈 용기를 얻었습니다. 제 사진들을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모습을 볼 때, 또 저의 이름이 걸린 작품들이 모두에게 보여지는 그 순간이 되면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뿌듯함과 행복을 느낄 수 있었어요. 제가 힘들게 걷던 길을 멋지게 변화시켜주고 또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 수 있게 해준 장애인 기회소득. 앞으로도 다양한 분들의 멋진 길이 눈앞에 새롭게 펼쳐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.